들었다 놨다 하는 선생님께서.
네. 우리 피알 호트라이즈 때, 그지? 감광액 이 그러게 되면 감광액에 오염물이 있을 수가 있겠지, 그지?
네.
그거를 오염물을 제거해 주는 게 감광액 피알 필터지.
네.
그 필터를 주기적으로 오래 사용하다 보면 교체를 해줘야 돼.
네.
그 피알 필터를 교체하는 실습을 지금부터 하게 된다. 알겠죠?
네.
자, 선생님, 우선 선생님이 하는 거 보고 여러분 되고 그리고
안, 앉아서 봐. 선생님 좀 그렇지. 선생님 앉아서 봐요.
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은 바로 들어있다. 무슨 필터 이게? 무슨 필터? 피알 필터. 이 피알 필터가 이렇게 생겨 있어. 이게 직접 사용하던 필터야.
네.
필터인데 지금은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피알이 없잖아, 그지?
선생님 플래시 터치하고.
홈 있지?
그 칩이 얘는 먼지가 닿아서 불량일 수 있지만 그 옆에 없으면 그 양품이 될 수도 있겠지, 그지?
홈에.
그렇게 보면 되는 거야.
이런 것도 선택해요.
어, 여기서.